이찬원이 연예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은 순간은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 성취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와 특히 트로트 시장 전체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대중음악의 변방으로 치부되던 트로트는 이천이십 년대 초중반 트로트 열풍과 함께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열기가 일시적 현상인지 혹은 장기적 변화를 예고하는 것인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았다. 그러나 이찬원의 연예대상 수상은 그러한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답을 제시하는 사건이었다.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며 방송과 공연, 심지어는 문화산업 전반을 움직이는 중심 장르로 자리매김했음을 알린 것이다. 이찬원 수상의 의미. 이찬원의 수상은 우선 트로트 스타의 입지가 기존 아이돌이나 배우와 견줄 만큼 강력해졌음을 상징한다. 과거 연예대상은 주로 드라마, 예능, 개그 프로그램 등 방송 장르의 기여자에게 돌아갔다. 트로트 가수가 대상의 주인공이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으며, 이는 트로트가 대중문화 전반에서 주변부에 머물렀다는 증거이기도 했다. 하지만 이찬원의 대상은 트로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들의 무대에서 벗어나 예능, 라디오, 공연 등 다채로운 플랫폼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했음을 보여준다. 특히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밝고 진솔한 모습으로 국민 아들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트로트 팬덤의 폭을 중장년층에서 십 대와 이십 대까지 확장시켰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성취가 아니라 트로트 장르가 대중문화 주류로 편입되는 전환점이라 평가할 만하다. 트로트 산업의 변화. 이찬원의 대상 수상 이후 트로트계는 눈에 띄는 변화를 겪고 있다. 우선 기획사와 방송국이 트로트에 대한 투자를 더욱 확대했다. 과거에는 대규모 경연 프로그램이나 특정 스타를 중심으로 한 기획에 집중됐다면, 이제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예능 포맷, 드라마 오에스티, 광고 모델링까지 다양한 산업적 시도가 이어지고 있다. 음원 시장에서도 트로트의 위상은 달라졌다. 아이돌 중심의 스트리밍 차트에서 트로트 곡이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는 일이 잦아졌고, 특히 라이브 공연이나 팬미팅 시장에선 트로트 스타들의 티켓 파워가 케이팝 아이돌에 맞먹을 정도로 성장했다. 이찬원의 대상 수상은 이러한 흐름에 불을 붙였고 다른 가수들에게도 트로트로도 최고 자리에 오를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었다. 세대 간 벽을 허무는 음악. 트로트는 오랫동안 어른들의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그러나 이찬원을 비롯한 신세대 트로트 가수들의 등장은 이 틀을 깨뜨렸다. 그의 맑은 음색과 부드러운 이미지, 그리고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어린 세대에게도 자연스럽게 다가갔다.
그 결과 부모와 자녀가 함께 공연장을 찾거나 같은 음원을 즐기는 모습이 일상화되었다. 이는 트로트가 세대 간 갈등을 넘어 소통의 매개가 되는 문화적 현상을 낳았다. 헤헤. 방송가의 전략 변화. 방송국은 이찬원의 수상 이후 트로트를 중심에 놓은 기획을 강화했다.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에서 벗어나 트로트 스타들의 일상과 성장을 보여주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혹은 콜라보레이션을 통한 장르 확장형 음악 예능이 잇따라 제작되었다. 이는 시청률 확보뿐 아니라 전 세대를 포용하는 콘텐츠로 자리 잡기 위한 전략이기도 했다. 특히 이찬원은 안정된 진행 실력으로 엠씨 자리에 오르며 가창력 플러스 예능감 플러스 진행력이라는 삼박자를 갖춘 만능형 아티스트로 평가받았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모델이 되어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을 넘어 다양한 방송 영역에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팬덤 문화의 확장, 아이돌 산업의 핵심은 강력한 팬덤이다. 이찬원의 팬덤 찬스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과는 성격이 달랐다. 조직적이고 적극적인 응원 문화, 자발적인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 온라인 커뮤니티의 활발한 소통 등은 아이돌 팬덤과 유사했다. 이러한 팬덤 문화는 트로트의 이미지를 한층 현대적으로 변화시켰고 다른 트로트 스타들에게도 영향을 주어 팬덤 기반 활동을 적극적으로 모색하게 만들었다. 결과적으로 트로트는 단순히 음악적 장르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하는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음악적 다양성의 확대. 트로트는 본래 반복적인 리듬과 익숙한 감정 표현이 특징인 장르였다. 그러나 이찬원의 성공 이후 후배 가수들은 다양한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발라드와 트로트를 접목하거나 이디엠 리듬을 활용한 트로트, 심지어는 국악 요소를 가미한 크로스오버 트로트까지 등장했다. 이는 트로트가 고유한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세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기 위한 노력이다. 이찬원의 수상은 이러한 흐름이 단순한 변주가 아니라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중심 장르로 자리 잡기 위한 필연적 진화임을 보여준다. 경제적 파급 효과. 트로트의 부흥은 단순히 음악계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는다. 지방 공연 시장, 페스티벌, 지역 축제는 트로트 스타들의 참여로 활기를 되찾았다. 이찬원이 출연하는 공연은 예매 시작과 동시에 매진 사례를 기록했고, 이는 지역 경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다. 숙박, 외식, 교통 등 연관 산업이 함께 성장한 것이다. 또한 광고계 역시 이찬원을 비롯한 트로트 스타들을 주목했다. 기존에는 생활용품이나 중장년층 타깃 광고가 많았으나 최근에는 금융, 아이티, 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트로트 스타를 모델로 기용하며 새로운 소비층을 공략하고 있다.
트로트의 미래. 이찬원의 연예대상 수상은 결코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가 한국 대중문화에서 차지하는 위상이 근본적으로 변했음을 선언하는 신호탄이었다. 앞으로 트로트는 단순히 한 세대의 향수 어린 음악이 아니라 세대를 연결하고 세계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장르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이미 케이팝의 세계적 성공은 한국 음악이 언어적 장벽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트로트 역시 독특한 리듬과 감정 표현, 그리고 한국적 정서를 담고 있어 해외 시장에서도 새로운 매력을 발휘할 수 있다. 특히 한류 팬들에게 트로트는 신선하면서도 한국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장르로 다가갈 수 있다. 맺은말. 이찬원의 연예대상 수상 이후 트로트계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구조적인 변화를 겪고 있다. 산업적 투자 확대, 세대 간 소통, 팬덤 문화의 확산, 음악적 다양성의 진화, 그리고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 트로트는 지금 한국 대중문화의 핵심 동력으로 부상했다. 결국 그의 수상은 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재탄생을 알린 역사적 사건이었다. 그리고 지금 트로트는 과거의 향수가 아닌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대중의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다. 천백삼 단어 분량.